쿠폰 관련돼서 질문들이 좀 많으셔가지고 여러분들께서 후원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밑에 후원 아이디와 함께 바로 뜨게 돼 있습니다. 쿠폰은 2월 27일날 입고가 되고요. 그 다음에 쿠폰 선택을 제가 눌러서 드리는 형식으로 하단부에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바로 이 화면이 나오는데 우측 하단에 후원하기를 하셔서 후원하시면 별도의 조작 없이 27일날 쿠폰을 얻게 되시고요. 무과금 분들은 즐겨찾기와 응원 댓글 달아주시면은 확인해서 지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과금으로 게임을 즐기고 싶다면 무끝을 검색해보세요. 다양한 게임 무과금 플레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무끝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무과금 4만투에 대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을 했고요. 가장 깔끔한 거는 4만투를 달성하고서 하는 것이 맞는데, 그렇게 되면 제가 하루를 더 넘겨야 돼서 지금 진행하시는 분들에게 빨리 가이드를 드리기 위해서 충분히 달성 가능한 무과금 4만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행 순서대로 한번 좀 제가 쭉 나열을 해봤고요. 요거를 다 채우시면은 4만투가 달성이 가능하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일단은 검은 발키리입니다. 자, 검은 발키리를 질문을 좀 많이 하시는데, 검은 발키리는 노드처럼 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이제 깨나가는 겁니다. 검은 발키리는 그냥 준 보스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붉은 늑대가 아바타, 전조의 흑막, 탈것, 그 다음에 미궁방랑자, 장비상자, 그 다음에 냉혹한 그림자, 디시르 해가지고 이쪽 4개가 이제 희귀를 주는 템인데 외우지 않으셔도 되고 여러분들 이제 클릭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를 깨는 방법을 잘 모르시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25레벨 이상부터 진행이 가능하십니다. 이것들은 요 퀘스트에서 보면 이렇게 조건이 있습니다. 앞에 의뢰라고 있고 그 다음에 앞에 또 의뢰라고 있죠. 이런 식으로 해서 클리어를 따라가시면 돼요. 그래서 어렵지는 않고, 자, 단지 이제 붉은 늑대가 좀 난이도가 있어요. 이건 제가 이전 영상에서 희귀 아바타 영상이라는 거 있는데 그 영상으로 좀 대체 설명을 드리고, 파티 5인 사냥으로 하시면 됩니다. 아직까지도 논란인데 5인 파티가 기여도냐 아니면은 막타냐 해서 5명이 한 번에 깨지게 되는데, 어쨌거나 막타든 기여도든 파티원은 많을수록 좋다. 15인 파티에 대해서 얘기가 좀 많으신데 15인은 안 되는 것으로 현재까지는 확인을 했습니다. 특히나 후발대 이렇게 보시면 마침 또 있네요. 늑대 이 채널로 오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늑대 깨는 팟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10명에서 15명 정도 다구리를 치시면은 깰 수 있으니까. 자, 그렇게 되면은 발키리입니다. 보시면 6100이죠. 1900, 1800, 한 4500 정도 되네. 한 4500 정도 올라간다. 그러니까 많이 올라가죠. 그 다음에 희귀 탈 거는 사전 예약 주화로 얻으신 분들도 있는데, 그래도 탈 것을 얻어주셔야 되는 게 뭐냐면, 자, 뭐 좀 당연한 얘기인데 탈 것이 기본 지급이 870, 그 다음에 새로 받은 게 1779. 이건 랜덤입니다. 뭐 더 좋은 걸 받으실 수도 있고요. 자, 보시면은 얘가 검은 발키리 전조의 흑막입니다. 요거는 더 쉬워요. 어찌 보면 난이도가 제일 쉽습니다. 비프로스트의 제단, 이것도 이전 영상에 있는데 지금 제가 미궁이라서 안 보이는데요. 하여튼 비프로스트의 유적 맞나? 거기서 한시 방향으로 가게 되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깨시면 되고, 그거는 뭐 적절하게 한 5인 파티 정도 진행하시면은 크게 무리 없다. 뭐 혼자서도 깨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만큼 쉽다라는 내용.
자, 그렇게 돼서 요렇게 깨게 되면은 요게 이제 보통 한 25에서 28레벨 정도고, 자, 희귀 디시르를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이게 30레벨입니다. 여기서 투력이 만만치가 않아요. 디시르가, 자, 고급 디시르가 한 1700 정도 되고요. 희귀 디시르가 5000대가 됩니다. 그러니까 3000에서 3500 정도 올라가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올라가서 하여튼 투력의 거의 핵심은 뭐다? 검은 발키리다 라는 내용이고, 특히나 희귀 장비 상자도 주는데 이거는 가급적이면 팔찌를 제작하는 게 좋은 게 뭐냐면, 자, 사실은 재료만 있으면은 다 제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왜 굳이 악세냐 라고 한다 그러면 상급 보석이 의외로 깨는 퀘가 열리는 시점이 거의 한 35? 40레벨? 굉장히 후반부입니다. 그러니까 악세 파밍이 어려워요. 그 다음에 얘는 원정에서도 악세를 완제로 드랍을 하기는 하는데 팔찌를 얻는 것은 원정에서 40레벨에 열립니다. 40레벨 프레그나, 여기서 전리품 희귀장비 얻기 때문에 드랍으로 얻으려면 40레벨까지 가야 돼요. 근데 지금 30레벨 되는 것도 굉장히 힘듭니다. 힘들다기보다는 좀 답답해요. 예, 그래서 팔찌가 추천이 일단 돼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의뢰를 좀 많이 하다 보면은 태양석이 좀 쌓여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 여기 희귀 무기는 빠졌는데 희귀 무기는 당연히 제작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에서 희귀 아이템을 한두 개 정도 더 제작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때 추천되는 게 특히 딜을 중심으로 생각하면 보조무기, 방어력을 중심으로 생각하면 상의입니다. 특히나 상의 같은 경우에도 원정에서 나오지가 않습니다. 상의가 좀 더 추천이 되고 방어력도 높게 붙어 있어서 하여튼 요렇게 제작을 하시면은 요것만 해도 투력이 거의 1만 정도 올라가요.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그러니까 검은 발키리랑 희귀 무기 아이템 제작 등 결국에는 희귀가 전투력의 핵심이다. 그러니까 어렵지가 않다는 내용이고, 그 다음 이제 viewpoint 42가 있죠. 요게 이제 희귀 날 것이라고 하시죠. 희귀 날 것인데, 자, viewpoint 어렵지 않아요. 자, 저는 갤러리를 보면서 했어요. 근데 갤러리를 보면서 하는 게 저는 더 좋았던 게 뭐냐면, 공략 영상으로 다루신 분들도 있는데 이동하는 각도에 따라서 되게 다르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은 뭐 이상한 뭐 갈매기 모양처럼 있죠. 요게 viewpoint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직접 하나하나씩 따라가시면 돼요. 네이버에서 레전드 오브 이미르 DC라고 치시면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 갤러리가 있는데 하시면 이렇게 정리 잘 해놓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요렇게 해놓고 또 이렇게 viewpoint 있죠. 그러니까 요렇게 따라가시면 돼요. 그래서 직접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괜찮고 굉장히 대단하신 분이죠. 하여튼 저는 이렇게 해서 지도 보고 가는데 찾는데 30분도 안 걸렸던 것 같아요. 이렇게 날 것을 줍니다. 그 다음에 이 희귀 날 것을 주는 것 외에도 중간중간에 호른이라 해가지고 요걸 주는데 요거가 희귀까지 주기도 하고요. 저는 자연산 희귀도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일반하고 고급이 나오는데 이게 보유효과 스토리덱이죠. 스토리덱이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동반자 자체에서 올라가는 투력 외에도 좀 더 플러스가 돼요. 그러니까 고급보다 해서 한 1500 정도 더 올라간다. 그러니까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원정을 이제 28레벨에 가실 수가 있는데 희귀 투구를 첫 try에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요것도 한 투력 200 정도 올라가고요. 근데 원정은 앞으로도 이제 꾸준히 돌아주시는 게 좋은 게 희귀 목걸이를 완제로 드랍을 합니다. 그러니까 재료값도 아낄 수 있고 투력이 올라가게 돼요. 그러니까 요거를 빨리 얻느냐 못 얻느냐가 투력 4만에 빨리 도달하냐 안 도달하냐에 좀 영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템 드랍률은 제가 이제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좀 드렸는데 은화랑도 좀 연관이 될 것 같은데, 드랍률이 안 되는 건 아니었다. 다만 겹사를 하면은 내가 못 먹는 상황이 많이 발생을 해서 혼자 사냥하고서 안전한 사냥터를 가는 게 좋다라는 바로 이전 영상 우측 상단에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한번 영상 나중에 시간 되실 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은화를 모으는 것과 동시에 연마제가 핵심입니다. 자, 빨리 맞출 수 있는 컬렉션이 있어요. 컬렉션 누르면, 자, 장비에서 제가 이제 대충 빨리 하려고 즐겨찾기를 하는데 이렇게 초급 제작자라고 있습니다. 이게 꽤 많아요. 그 다음에 중급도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여기 누르면은 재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임무나 이런 것도 깨면 나오는 일반 재료랑 연마제가 나오죠. 근데 연마제가 처음엔 5개씩 들다가 나중에 가면 15개씩 드는데 좀 많이 듭니다. 그래서 이 연마제를 얻는 반복 임무를 해주는 것이 초반에 좀 중요하고, 그 다음에 제가 후편에서 또 다룰 영상인데 좋은 클랜이 중요하다는 게 뭐냐면, 자, 제가 이제 클랜을 들어가 있습니다. 자, 클랜을 들어가면 처음에 정보에서 활동에 들어가면요, 클랜 선물이라고 있습니다. 선물에 들어가면 전체 획득이라고 있어요. 이게 길드원들이 레이드 또는 보스를 돌면은 다른 길드원들에게 주는 전리품을 주는 그런 형식인데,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 중간중간에 연마제 나오죠. 이러면은 컬렉템입니다. 근데 이게 저한테랑 길드원들한테 각각 주는 건지 아니면은 지금 길드원 중에 누구 한 명이 대표로 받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만약에 <laughs> 대표로 받은 거면 제가 지금 좀 죄송한 짓을 한 건데 확인을 해야겠지만, 어쨌거나 레이드 상자를 이렇게 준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주면은 아까처럼 연마제를 얻게 되면 그걸로 해서 컬렉템을 보완하고 투력을 올릴 수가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클랜 관련해서는 제가 다시 한번 좀 더 연구를 해가지고 한번 영상을 또 다룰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요. 자, 그 다음에 희귀 아이템을 추가로 제작한다는 건 뭐냐면, 이때부터인데 우리가 이제 임무나 의뢰를 깨면은 어느 정도 재료를 충당할 수 있지만 반복되는 것이 있지만, 특히 의뢰는 반복되는 게 없고 임무는 반복 임무만 됩니다. 다시 말하자면 재료가 이제 고갈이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뭐가 필요해지냐? 드디어 채집이 필요해집니다. 근데 채집과 관련해서도 영상을 따로 다룰 거긴 한데, 채집을 할 때 여러분들 요 스캔을 하게 되면요, 채집을 할 때 좋아집니다. 레이더가 쭉 펼쳐지면서 저기 지구 끝까지 펼쳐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 이럴 때 만약에 내가 채집해야 될 템이 있으면은 약간 그림자가 생깁니다. 그렇게 해서 추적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수시로 B 버튼을 눌러서 하여튼 채집 활동을 지속적으로 해줘서 재료를 모아놔야 여러분들이 희귀 장비를 하나라도 더 제작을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특히 좀 요구되는 것이 악세 쪽, 즉 다시 말해서 보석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보석을 좀 보완을 해줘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spec up하기가 좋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그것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재료를 제작을 하잖아요. 그럼 재료를 제작하는 과정에서 대성공이 뜨기도 합니다. 특히나 황금 리넨, 최상급 리넨, 최상급 보석 이런 것들이 굉장히 비싸게 거래가 되는 추세거든요, 지금 점점. 그렇기 때문에 제작하면서 다이아도 일부 벌 수가 있고, 다이아를 많이 벌면 어쨌거나 이 게임은 뭡니까? 예, 이렇게 확정 영웅 아바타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만큼 소환권을 이렇게 다이아로 구매를 해서 모아놨다가 요거를 이제 까서 영웅을 뽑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영웅까지는 그래도 뽑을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어쨌거나 채집 활동이 중요하다. 의뢰는 태양석 위주로 받아주고 그 다음에 플러스에서 원정까지 받아주면은 여러분들이 원정에서도 태양석을 일부 얻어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검은 발키리 30개라는 게 뭔 말이냐면 이제 저도 이제 진행을 할 건데 여기 보시면은 이쪽이죠. 황혼의 손길. 물론 좀 레벨이 올라가야 됩니다. 요때 얻으셔서 또 투력을 보완하시면 된다. 요거까지 보완하면 더 올라갈 것 같고요. 지금 현재까지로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면은 보통 4만 투가 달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나중에 4만 초반까지 중반까지 들어갈 때 이제 희귀 아이템 추가 제작에 대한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좀 아쉬운 건데 소소한 강화인데 제가 투구를 날렸습니다. 그 투구를 날려서 지금 투력이 좀 떨어져 있는데 하여튼 소소한 강화. 그래서 실패 확률 플러스 날라갈 확률까지 하면은 종합 실패 확률이 투구가 16%거든요. 근데 날라갔어요. 그래서 좀 아쉽게 됐는데 그런 식으로 해서 올리시면 되고, 그 다음에 뭐 나중에 이제 다이아가 여유가 되면은 휘장 같은 걸 좀 사셔서 동시 강화를 해가지고 뭐 5강 6강을 좀 노리시면은 보다 좋겠다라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메모장에는 빠졌는데 아티팩트 요거 30레벨 달성하시면은 바로 올릴 수가 있는데 그냥 순서대로 쭉 올리면은 요것도 투력 제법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스토리덱을 좀 만지는 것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뭐 이벤트든 뭐든 해서 스토리덱을 받으면 특히 뭐 3단계는 당연히 냅둬야 될 거고 뭐 3단계까지 한번 노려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올리시면은 여러분들이 좀 더 spec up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네, 하여튼 그래서 순리대로 진행을 하면 되는데 검은 발키리에 대해서 좀 게임 화면으로 좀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영상이 좀 아쉽다 이런 분들이 좀 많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마치 미궁 발키리를 지금 깨러 가고 있는데 이것과 더불어서 후편 영상은 검은 발키리, 희귀 아바타, 탈것, 얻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후편 영상으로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여튼 순리대로 진행하면 어렵지 않고 조금 크게 말씀드리면 검은 발키리와 희귀 장비다, 이렇게 보고 그거를 중점적으로 여러분들 플레이하시면 4만은 전혀 어렵지가 않다. 그 다음에 4만 한 초중반까지는 열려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단계적으로 성장하면은 또 성장의 재미가 좀 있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시작하셔도 전혀 늦지가 않고요. 생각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찍먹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다음 영상인 검은 발키리 구체적인 공략 영상 궁금하시다면 마찬가지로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드리는 무끝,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끝이었습니다.